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차, 정말 가장 좋은 차만 골라드리고 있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갱기범 대표입니다. 오늘도 정말 감사한 하루, 좋은 하루, 기쁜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초, 어, 소개하고 싶은 차량은 바로 오백만 원대, 육백만 원대 어, 그 정도 선에서 가성비 좋은 SUV 그리고 세단 승용차 제가 정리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총 열다섯 대 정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빠른 속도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차가 좋을까? 오백만 원 예산으로 뭘 살까? 정말 궁금하잖아요. 잔고장 없는 걸 고, 어, 고르는 게 제가 볼 땐 포인트 같, 같습니다. 일단 차는 잔고장이 없어야죠. 사자마자 백만 원, 이백만 원, 뭐 오십만 원 이렇게 수리비가 깨진다면 얼마나 속상하고 사기당한 느낌이 날 거잖아요. 그래서 중고차는 처음에 살 때부터 잘 사야 됩니다. 어, 제가 정말 잘 사기 위해서 좋은 차를 한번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성능점검 기록부만 잘 읽어봐도 어, 안 좋은 차, 악성 매물 오십 퍼센트는 걸러낼 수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분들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뭐 일반 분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공개해서 전부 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모델은, 첫 번째는 알티마 차량입니다. 알티마? 아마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닛산의 명차 중에 명차. 아직까지도 단종되지 않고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 보면 굉장히 인기 차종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일본 닛산의 그랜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신차 가격은 대략 삼천오백 정도 합니다. 삼천오백, 삼천칠백. 자, 이 차는, 어, 이 당시에, 그때 당시에 그랬다는 거고, 이천십사 년도에 신차 가격이 삼천오백이니까, 어, 지금 시세로 따지면 굉장히 십 년 전이니까 상당히 비싸죠. 물가, 물가까지 합치면. 연비 자체는 휘발유 모델이고 십 킬로미터에서 십삼 킬로미터. 굉장히 휘발유 치고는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잔고장도 별로 안 나기 때문에 명차 중에서 명차라고 불렸죠. 바로 이 차 너무 좋아요. 어, 십이만 킬로미터에 십사 년식 괜찮지 않나요? 성능 점검, 렌트는 없었고 사고도 일단 사고는 없음. 다만 판금, 판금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 상태 미세누유 없음. 어, 충분히 매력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후방 카메라는 있습니다. 다음 차 볼까요? 다음 차량. 아, 다음 차량은 스포티지 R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께서 가장 좋아하는 차량이고, 스포티지 R이고 티엘엑스 최고급형. 아주 인기 있는 흰색입니다. 흰색. 이 차도 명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십 대 분들의, 삼십 대 분들의 로망이죠. 로망. 굉장히, 음, 그분들, 젊은 분들이 상당히 많이 찾는 차량이 바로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저도 이 매물을 한, 한 삼백 대 굉장히 많이 거래한 것 같아요. 그동안.
오백이십만 원 판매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 십육만 킬로, 십이 년식. 아쉽게도 이제 사고는 있어요. 여기, 바로 여기 때문에 <laughs> 쿼터 패널 사고로 들어갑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무사고 트렁크 뚜껑이에요. 연비 자체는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고속에서는 십칠 킬로미터까지도 나옵니다. 가벼워요, 차가. 매연은 팔 퍼센트, 렌트는 없고. 세부 상태 어떨까요? 세부 상태 아무것도 없고. 저는 이 차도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오백이십만 원. 엔진룸 깨끗하죠. 그리고 버튼 시동이 있어요. 셔터 시스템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좌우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luggage 스크린, 그리고 뭐 감지 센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핸들 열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조명 조절, 뒷좌석 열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쁘진 않죠. 하이패스 룸미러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다음 차입니다. 티볼리 차량 한번 볼게요. 쌍용의 티볼리 티엑스 등급입니다. 색상은 진청색이에요. 진청색. 너무나도 깔끔하고 일단 외관은 반짝반짝 빛나죠. 십칠만 킬로, 그리고 십육 년식입니다. 연식 자체는 아주 훌륭해요. 주행거리는 탔지만 가격대는 그래도 많이 저렴하죠. 오백삼십만 원. 사고 교환 있을까요? 사고 교환은 전혀 없음. 전혀 없음. 매연은 고작 이 퍼센트. 경유 모델인데, 어, 주행거리 대비 매연이 너무 조금 나와요. 어, 이거는 이제 엔진 오일을 정말 막 계속 간 거예요. 렌트 없고 세부 상태 없고. 이 차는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이열 시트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사람이 별로 안 탔죠. 그리고 여기도 별로 안 탄 것 같고 혼자 타신 것 같아요. 혼자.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네요. 깨끗해요. 차가 일단 깨끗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실내가 깨끗합니다. 실내가. 실외는 뭐 굉장히 빛나고 어떤가요? 나쁘진 않죠. 그리고 다음 차입니다. 벨로스터 한번 볼까요? 벨로스터 아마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 모델은 달리는 차이기 때문에 출력 자체가 생각보다 아주 훌륭한 차량이고, 또 벨로스터 동호회에 가시면은 벨로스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어, 이십 대, 삼십 대 분께서 정말 많이 좋아하시는 차가 바로 이 벨로스터죠. 벨로스터. 연비 자체가 휘발유긴 하지만 달리는 차 중에, 달리는 차 중에서는 그래도 연비가 좋아요. 십 킬로미터 나옵니다. 십에서 한 십이 킬로미터까지 나와요. 달리는 차가 그 정도 나온다? 굉장히 잘, 어, 잘 나오는 편이죠. 그리고 준중형인데도 불구하고 출력은 이백오십 마력, 굉장히 좋은 출력을 가지고 있고 오백구십만 원, 십이 년식에 구만 육천 킬로미터. 어, 이 차의 장점은 그냥 주행거리가 짧아요. 구만 육천 킬로미터. 성능 점검은 사고 교환 없고, 그리고 렌트 없고, 세부 상태 아무것도 없고, 그냥 쓸만합니다. 제가 볼 때는 벨로스터 중에서 쓸만해요. 주행거리가 짧아서 이왕에 구매하시는 거 주행거리 짧은 주행거리가 좋겠죠. 에어백, 전동 시트, 이렇게 옵션들, 선루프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luggage 스크린까지 나쁘진 않죠. 내비 정품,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미끄럼 방지 중요한 옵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벨로스터 제가 한 대 더 소개할 거예요. 한 대만 더. 벨로스터가 잠깐만요. 이 차입니다. 오백십만 원. 가격대가 더 저렴하죠. 주행거리가 좀 탔습니다. 십육만 킬로. 십사 년식에 십육만. 어, 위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어요. 이 차는 이런 식으로. 이 차도 추천을 드릴게요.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그냥 무난하실 거예요. 따로 뭐 특, 특이한 점은 없고 에어백은 총 여섯 개 들어가고 어, 썬루프 모델, 후방 카메라 모델은 다 있습니다. 일단 썬루프랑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감지 센서, 핸들 열선, 오토라이트 기능 기본적으로 다 있고, 자, 이 차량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그게 또 마음에 들고, 사고는 교환은 있을까요? 사고 없음, 교환 없음. 다만 판금, 뒷판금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렌트 없, 렌트 없음, 렌트 없음. 그리고 세부 상태는 미세누유 없음. 이 차도 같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벨로스터 추천드릴 때. 그리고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트랙스 볼까요? 세보레 트랙스. 어, 생각보다 이 차가 소형, 어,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명차입니다. 나름 정말 많이 팔았어요. 저희 매장의 재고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백이십 대? 굉장히 많아요. 얼, 얼마나 인기가 좋으면 이 세대까지 나왔겠습니까? 더 뉴 트랙스도 있잖아요. 이 차는 그만큼 메리트가 있고 또 나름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이 트랙스가 히트를 쳤습니다. 좀 빨리 시작했거든요. 소형 에스유브이 그 시장에 많이 빨리 진입했습니다. 그래서 나름 인기가 있고 선방했어요. 그래서 차가 많습니다. 차가 많으니까 당연히 가격도 떨어지죠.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엘티제트 검정색 모델입니다. 십이만 킬로미터에 십삼 년식 오백만 원대, 오백육십만 원. 굉장히 또 이 정도면 저렴한 가격대. 성능은 뭐 있을까요? 사고는 없, 사고는 없지만 다행히도 없어요. 판금, 판금 교환이 있습니다. 다만 사고 안 들어갑니다. 렌트는 없고 세부 상태는 미세누유가 다행히도 없고 여기까지 휘발유기 때문에 또 괜찮아요. 소음도 없고 시트는 굉장히 고급스럽죠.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트레드는 칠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아직까지 더 탈 수 있어요. 한 일 년 반 이상 더 탈 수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화질 괜찮고 어, 세보레 같은 경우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왼쪽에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같이 추천드릴게요. 이 차도 추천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주행거리가 나쁘지 않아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세보레 또 올란도 차량 한번 볼게요. 올란도 차량도 세보레에서 정말 히트를 쳤죠. 이 모델 무려 저희 매장에 재고가 무려 백팔십 대. 정말 많아요. 너무 많아요. 가장 많이 히트친 차 세보레에서 바로 올란도, 그 다음에 트랙스, 그 두 차종이죠. 다음 차입니다. 이 차 볼게요. 계속해서 오백구십만 원 디젤이고 엘티 세프티팩, 그리고 십이만 킬로미터에 십오 년식. 가격대가 오백만 원대라면 굉장히 저렴하지 않나요? 육백오십만 원도 충분히 어, 시세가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성능 사고 있을까요? 없음. 교환 없음.
매연이 고작 육 퍼센트, 렌트 없음, 세부 상태 아무것도 없음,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런 차 안 산다면 아, 도대체 어떤 차를 삽니까? 제가 볼 때는 일 순위로 이 차를 사야 돼요. 그리고 여성분께서 운전하셨고 내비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열선 시트, 뭐 있을 것들은 다 있어요. 옵션이. 세보레 같은 경우 이 당시 올란도는 버튼 시동만 있어도 상당히 고급의 옵션입니다. 이 당시에는. 저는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삼성의 정말로 소형차, 준준형, 준준형 차주죠. 준준형. 네, 준준형으로 들어갑니다. 일 점 육이기 때문에 천육백 씨씨 배기량 오백오십만 원대. 와, 오백오십? 오백만 원대? 너무 싸지 않나요? 신차값 대비 정말 어마어마하게 폭락한 차량, 소형차, 준준형 차량이죠. 자, 저는 이 차를 너무나도 사실 좋아합니다. 또 생각보다 많이 팔렸고, 저도 또 과거에 정말 많이 판매했었어요. 이 차를. 한 지금까지 누적 한 백오십 대는 판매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자, 이 차량 어떨까요? 제가 볼 때는 오백오십만 원이면 완전히 싼 거죠. 그리고 연비 자체도 에스엠쓰리 모델 자체가, 어, 인기, 어, 모델 탑쓰리, 연비 탑쓰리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건 정말 공짜 가격이죠. 공짜 가격. 아마 사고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싸요. 지금 성능 점검 볼까요? 역시나, 어, 뒷판금 사고는 안 들어갑니다. 교환, 그리고 교환, 휀다 교환, 도어 교환, 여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요. 여기는 이제 프론트 패널, 프론트 패널, 주요 골격 A랭크로 들어가요. 프론트 패널. 하지만 가장 작은 사고, 앞사고 중에서 가장 작은 사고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드릴게요. 렌트는 없고, 그리고 파-, 교환이 아니고 판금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적은 거예요. 판금은. 세부 상태는 미세누유 없음. 저는 이 차 추천드리고 싶어요. 앞사고, 작은 사고가 있지만 그래도 주행거리가 짧고 연식이 좋고 가격이 오백만 원대인데 이건 뭐 완전 공짜 아닌가요? 공짜. 너무 쌉니다. 시트 보세요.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시트도 굉장히 메리트 있죠. 깨끗하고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가 어우러지고 그런 식으로 열선 시트는 있고 썬루프도 있습니다. 썬루프. 일단 썬루프가 있으면 뭔가 좀 편안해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버튼 시동도 있고, 자, 후방 카메라도 있고 상당히 깨끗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느낌. 이 정도라면 저는 사요. 너무 좋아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더 뉴 아이포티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유니크 등급이고 디젤입니다. 패밀리카로서 이만큼, 어, 싼 차가 있을까요? 없죠. 신차값 대비 정말 엄청나게 폭락한 차. 이 차 신차가 굉장히 비쌉니다. 더 뉴 아이포티. 이 당시에 십육 년도잖아요. 십육 년도. 이 당시에 이 차의 신차 가격이 무려 이천칠백. 굉장히 비쌌죠. 이 당시에는. 이 당시 물가까지 감안을 한다면 정말 신차 가격이 비쌌던 거죠. 자, 오백육십만 원. 실내 볼까요? 실내도 브라운 시트. 예쁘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죠. 산타페시아 너무 예쁘죠?
트렁크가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골프 캐디 세 개, 네 개까지 들어가죠. 충분히 메리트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어, 저, 어, 감지 센서랑 또 이렇게 전자 파킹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키 두 개 있고 열선 좌우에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뭐 미끄럼 방지 옵션 같이 있습니다. 사고 교환 전혀 없고 미세누유 전혀 없고 그냥 뭐 아주 좋아요. 경유 차량이고 충분히 아직까지도 오백만 원대면 정말 괜찮죠. 더군다나 연식은 십육 년식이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듭니다. 다음 차입니다. 말리부 차량 한번 볼까요? 말리부 차량. 말리부 차량 중형차 세단 중에서 사실 감가가 정말 많이 된, 많이 된 그런 차량이고 가솔린이죠. 가솔린 디럭스, 디럭스팩 오백구십만 원, 십오 년식에 십일만 킬로, 주행거리가 괜찮은 편입니다. 성능은 어떨까요? 사고도 없고 교환도 없고 렌트도 없고, 자, 세부 상태도 없고 괜찮지 않나요? 이 차도 충분히 멋있는 차량. 일단 시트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을 사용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열선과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갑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나머지 썬루프가 있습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런 식으로 전자파킹까지 있습니다. 전자파킹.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일 인 신조입니다. 그래도 일 인 신조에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갑니다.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하이 케이 파이브. 기아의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예요. 그런데 가격은 너무 완전 똥값이죠. 이 차는. 왜 이렇게 쌀까요? 아, 실버 색상, 은색이라 그래요. <laughs> 은색이라서 아무래도 좀 인기가 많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을 많이 낮췄어요. 너무 싸죠. 정말 쌉니다. 오백삼십만 원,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정말 겨우겨우 가격을 맞췄어요. 너무 싸게 맞췄습니다. 지금. 사고는? 렌트는 없음. 사고도 없어요. 여기 단순 판금입니다. 사고 안 들어갑니다. 세부 상태? 미세누유도 없어요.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탈만하죠. 하이브리드면. 이 당시에 일 세대 하이브리드죠. 일 세대 하이브리드 모델. 처음엔 정말 기대가 정말 많았던 차량이에요. 이 차 생각보다 연비가, 어, 휘발유보다 물론 연비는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엘피지나 경유보다는 확실히 연비는 안 좋기 때문에 기대는 많이 했지만 조금 실망한 차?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근데 그래도 휘발유보다는 연비가 그래도 훨씬 더 많이 향상됐습니다. 휘발유만큼은 아니죠. 연비 좋아요. 휘발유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연비는 좋은 편이에요. 차가 무겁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은 편입니다. 차가 굉장히 무거워요. 케이 파이브가. 묵직한 차량입니다. 생각보다. 열선이 있고 하이패스가 있고, 그리고 시트에 앉아보시면 알아요. 굉장히 내가 묵직한 차를 타고 있구나. 딱 앉았을 때 중후한 맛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게 바로 중형차죠. 말리부보다 급이 하이파이브가 한 등급 높아요. 그만큼 신차 가격도 케이 파이브가 말리부보다 더 비쌉니다. 평균적으로. 전동 시트 있죠. 열선 시트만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그냥 다 기본 옵션이에요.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그랜저 한번 볼까요? 그랜저 에이치지. 이 차는 어떨까요? 오백육십만 원, 오백만 원대, 십이만 킬로 십일 년식. 일단 주행거리가 별로 안 탔습니다. 십이만 킬로. 십이만 킬로? 별로 안 탔죠? 너무 안 탔어요. 사고 교환 하나도 없고, 나머지 렌트 없고, 세부 상태 미세누유도 없고, 이런 차를 왜 안 삽니까? 저라면 살 것 같은데요. 시트 보세요. 깨끗하죠? 그리고 열선 좌우에 있고, 미끄럼 방지 옵션 있고, 나머지 그냥 크루즈 컨트롤 기능, 트렁크, 넓은 트렁크. 그랜저는 트렁크가 넓기로 유명하죠. 그냥 무난한 느낌입니다. 무난한 느낌. 앞소리도 안 나고. 다음 차입니다. 또 케이 파이브 한 대만 더 볼까요? 엘피지입니다. 이번엔 프레스티지 등급 오백구만 원, 십만 오천 킬로, 십일 년식. 어, 이 차를 제가 가져온 이유는 그냥 주행거리가 짧아요. <laughs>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요. 어, 일 년에 팔천 킬로? 별로 안 탔습니다. 너무 안 탔죠? 성능 점검, 사고는 있어요. 뒤쪽에. 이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 때문에. 뒤 휀다 하나. 여기는 단순 수리. 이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렌트는 없고, 세부 상태 아무것도 없고, 뭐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주행거리가 너무 짧으니까 솔직히 믿어지지 않는 주행거리. 그리고 엘피지라서 마음에 들고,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그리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화질 좋죠. 하이패스, 룸미러, 뒷좌석 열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면 열선과 통풍, 통풍 운전석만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그래도 쓸만해요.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도 있고, 프레스티지가 딱 중간급, 중상급 옵션입니다. 등급이에요. 일단은 주행거리 때문에 저는 추천드립니다. 주행거리가 별로 안 탔기 때문에. 오늘 제가 오백만 원대, 육백만 원대 차량은 여기까지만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정말 좋은 차량 많이 많이 제가 소개할게요. 감사합니다.